올리시면서 소자세로 올라가요. 자, 내쉽니다. 등을 충분히 들어올려 괄약근을 꽉 조이시고 턱을 당겨서 내 배꼽 쪽을 바라볼 거예요. 자, 한 번 더 마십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가슴을 들어 올리시면서 어깨가 눌려지지 않도록 밀어내고 날개 쪽지 뒤로 더 조이시면서 가슴을 넓게 펼쳐요. 한 번 더 내쉽니다. 등을 동그랗게 들어 올려 괄약근을 꽉 조이시고 다시 바라봐요. 자, 다시 편안하게 제자리로 들어왔습니다. 자, 엉덩이를 가볍게 내려놓으신 다음에 두 손의 손목을 봉에다 올려놓으시고요. 자, 작게 주먹을 쥐고 손목을 까딱까딱 흔들면서 손목의 긴장을 풀어요. 자, 옆으로도 부드럽게 움직여서 풀어요. 자, 다시 부드럽게 돌려보시고요. 반대쪽도 한번 돌려볼 겁니다. 됐습니다. 자, 그대로요. 손바닥을 마주 향하도록 하셔서 새끼손가락 옆이 바닥에 내려가도록 하셔서 손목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팔 요 안쪽에 근을 조금 풀어줄 거예요. 자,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앞으로 밀고 다시 내려가요. 후. 한 번 더 둘. 다시 돌아오세요. 자, 두 번만 더 갈게요. 세 개. 다시 내려오고. 자, 마지막 한 번만 더요. 네 개. 다시 편안하게 내려오신 다음에 자, 두 손 봉을 잡고 더 길게 밀어내시고 내가 보낼 수 있는 최대한 쭉 펼치고요. 엉덩이는 들리지 않고 바닥에. 자, 다시 이마 툭 떨어뜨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머리를 들고 자, 그대로 다시 한번 봉을 당겨 오셔서요. 기어가는 자세를 만들었어요. 자, 이제 왼쪽 다리 뒤로 펼칠 거예요. 자, 마시면서 왼쪽 다리를 뒤로 쭉 펼치시면서 앞을 쳐다보세요. 자, 내쉽니다. 무릎을 살짝 끌어당기시면서 다시 등을 동그랗게 말고 자, 한 번만 더 가시는 거예요. 마시면서 다시 뒤로 쭉 펼쳐서 많이 못 들어도 괜찮아요. 쭉 펼쳐서 더 멀리. 내쉽니다. 무릎을 살짝 당겨서 다시 등을 동그랗게. 자, 힘드신 분은 다리를 내려서 올리시면 되고요. 자, 괜찮으신 분은 한 번에 봉이에다가 발바닥을 올려요. 자, 손은 바닥을 살짝 짚어놓고요. 발바닥을 앞뒤로 굴립니다. 하나. 발바닥을 지그시 누르시면서 셋, 넷, 꽉 눌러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손으로 봉을 잡고 앞에 다리를 뒤로 보냅니다. 자, 이제 반대쪽도 갈 거예요. 자, 마십니다. 오른쪽 다리를 쭉 펼쳐서 시선 정면. 내쉬면서 무릎을 끌어당겨서 등을 동그랗게 들어요. 한 번만 더요. 마시면서 다리를 뒤로. 골반을 뒤집어서 많이 올리시지 마세요. 골반을 정중앙으로 해서 허벅지를 들어요. 내쉬며 다시 등을 동그랗게 끌어옵니다. 자, 다시 다리를, 자, 힘드시면 손으로 이렇게 발목 잡아서 당기시면 되거든요. 자, 되시는 분은 한 번에 당기실 수도 있고요. 자, 다시 손 살짝 내려놓고, 자, 앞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요. 자, 다시 발을 봉에서 내려놓고요. 자, 이제 봉이 내 뒤쪽으로 가서요. 발목 바로 위에다가 놓을 거고요. 무릎 많이 아프신 분은 집에서 밑에 수건 한 장을 까시고 하시는 거예요. 자, 다시 허리를 쭉 펴니다. 아우, 나 너무 아파요. 많이 아프신 분들 계실 거거든요. 너무 아프신 분들은요, 손을 바닥에 살짝 짚으시면 되고요. 괜찮으시다면 허벅지 위에 손을 올려놓고 허리를 곧게 세우셔야 돼요. 자, 엉덩이를 옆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발목 뒤쪽을 자극을 시켜서 눌러주시면요, 발끝까지 쩌릿쩌릿한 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엉덩이 살짝 들어서요. 발목에 있던 봉을 종아리 쪽으로 조금 가지고 올라왔어요. 올라가면 조금 더 많이 아프실 거예요. 자, 아까처럼 똑같아요. 힘드시면 바닥에 손 짚고, 괜찮으시다면 무릎 위에 손 짚고 또 엉덩이를 흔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게 중심이 앞으로 무릎 쪽으로 가 있는 게 아니고요. 뒤쪽으로 가 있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다시 발끝에서 봉을 빼내시고요. 자, 다시 한번 손가락 끝 편안하게. 자, 마시며 발끝을 당겨 세우시고요. 무릎을 쭉 끌어올립니다. 자, 한 걸음을 앞으로 오셔서 다시 봉을 잡아서요. 내 무릎과 무릎 허벅지 안쪽에다가 봉을 살짝 끼울 거고요. 두 손 뒤로 편안하게 걸어왔어요. 자, 두 손은 무릎을 짚고, 자, 숨을 마시며 무릎을 살짝 접고, 자, 그대로 봉은 꽉 조이시고요. 자, 두 손을 머리 뒤에 살짝 붙여서 기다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손 풀어서 다시 올라오세요. 자, 다시 허벅지 사이에 봉을 꽉 끼우시고요. 자, 이제는 뒤꿈치만 들고 괄약근만 꽉 조이시는 거예요. 자, 마시면서 궁둥이 힘 꽉, 뒤꿈치 살짝 들었다 내리세요. 다시 둘, 들고요. 뒤꿈치를 들면서 엉덩이를 꽉 조였다가 내려오시는 거예요. 다시 셋, 훅 내리고, 넷, 훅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여기를 더 조이셔야 돼요. 여덟. 자, 힘드시면 손 옆에 짚고 하셔도 한 손만 드셔도 괜찮아요. 자, 됐습니다. 자, 봉을 빼내시고요. 자, 다시 한번 두 다리를 골반 넓이로 조금 더 벌려놓고, 자, 봉을 앞으로 멀리 비스듬하게 세워서 두 손으로 봉을 잡아요. 자, 봉이 삐뚤어져 있는 봉을 반듯하게 세우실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쉬며 봉을 밀어서 쭉 세웁니다. 자, 고개는 봉 아래쪽을 쳐다보시고 계시면 돼요. 하나, 둘, 셋. 허리 다 펴져 있습니다. 자, 다시 세우시고 한 번 더요. 내쉬면서 봉을 밀어서 허리를 쭉 펼쳐요. 하나, 둘, 셋. 다시 세우고 겨드랑이 옆을 다 펼쳐요. 다시 길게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봉은 다시 편안하게 옆으로 내려놨어요. 자, 두 다리는 그대로 놔두시고요. 자, 손으로 내가 봉을 밀어낼 수 있는 만큼 살짝 밀어내세요. 자, 여기서 자, 1cm만 더 밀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봉 가지고 오신 다음에 다시 편안하게 손 허리에 짚어서 올라오세요. 자, 한 번 더 긴장 푸시고, 자, 한 번 더 내려갈 거예요. 자, 골반 뒤쪽, 다리 뒤쪽에 아마 많이 당기실 거예요. 자, 숨 마시고요. 다시 편안하게 무릎 짚고 내려가셔서 손 봉 위에. 자, 내가 밀어낼 수 있는 만큼 밀어냈습니다. 자, 여기서 1cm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봉 가져오신 다음에 다시 손 무릎을 짚고 허리 받쳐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두 손 두 발을 툴툴툴툴 털었습니다. 자, 이제 정면 바라보고요. 발바닥을 자극을 시킬 거예요.
자, 오른쪽 발바닥을 봉에다가 살짝 올려놓고요. 자, 몸이 뒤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몸을 앞으로 살짝만 기울여서 발바닥으로 봉을 지그시 아까 앉아서도 해보셨죠? 꾹 눌러서 문질러요. 하나, 둘, 셋, 넷. 자, 꼭 내가 제일 불편한 데를 찾아서 꾹 누르세요. 둘, 셋, 넷, 다섯. 다시 반대쪽 발바닥도요. 살짝 들어서 가볍게 문지르시고 둘, 셋. 자, 이렇게 구르다 보면은 제일 시원한 데가 있어요. 거기를 꼭 찾아서 꼭 몸을 앞으로 기울여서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습니다. 자, 이제는요, 봉 발 위에 발가락 다섯 개, 다섯 개가 올라갔어요. 자, 이거 하시면서 조금 불편하셔서 쉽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간혹 이렇게 넘어지시는 분도 계셔서요. 옆에 벽을 잘 기대시거나 옆에 잡을 수 있는 것들을 옆에 가셔서 하세요. 자, 발가락을 봉에다 싹 올려놨어요. 자, 숨 마시면서 두 손 기지개를 쭉 펴고 골반 앞으로 충분히 밀어내시면은 자, 허벅지 앞이 당기고요. 엉덩이는 탄탄해졌어요. 하나, 둘, 셋. 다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자, 허벅지로, 무릎으로, 정강이로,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는 만큼 툭 떨어지세요. 다리 뒤쪽은 그냥 발바닥이 내려져 있을 때보다 조금 더 당길 거예요. 하나, 머리는 툭 떨어뜨리시고요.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고 올라오시면 돼요. 자, 얼굴 쪽에서 열이 훅 올라왔죠. 한 번 더 갈게요. 마시면서 기지개를 펴고 가만히 계시면 뒤쪽이 그렇게 당기지 않아요. 엉덩이 힘을 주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서 몸의 앞면을 길게 펼쳐요. 둘. 그러면 아마 종아리 쪽 부분도 탄탄해졌을 거예요. 자, 손을 멀리 밀어서 앞으로 내려가시면서 다시 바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십니다. 다시 천천히 한 손 한 손 무릎 허벅지 잡고 올라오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그대로 올라오시면 돼요. 잘하셨어요. 뒤쪽 많이 당겼죠? 자, 이제는요, 내가 앞으로 걸어가서 뒤꿈치가 봉 위로 올라가요. 반대인 거예요. 자, 다시. 자, 여기서 앞으로 쿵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자, 어깨 가볍게. 자, 이번에는 깍지 낀 손을 만들고요. 마시면서 어깨를 뒤로 충분히 밀어내고 자, 다시 천천히 풀어내시면서 다시 손을 스르르 밑으로 내려서 한 번 더 내려갈 겁니다. 하나, 둘. 아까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잘 내려가는 게 느껴지셔야 돼요. 넷, 다섯. 다시 배꼽부터 말아서 스르륵 올라오세요. 자, 한 번 더 갈 거예요. 옆에 잡고 가셔도 된다 그랬어요. 절대로 위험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마시면서 어깨를 뒤로. 자, 깍지 낀 손을 저 땅 쪽으로, 바닥 쪽으로 더 꾹 누르시면서 충분히 펼쳐요. 자, 그럼 앞에도 다 펴졌죠? 자, 다시 손을 살짝 풀어서 등부터 말아서 지그시 눌러서 내려갈 겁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올라오실 때 무릎이 접힐 거예요. 자, 괜찮으신 분은 바로 접으시면 되고요. 힘드신 분은 두 손 무릎을 잡고 올라오셔서 접으셔도 좋습니다. 자, 무릎을 편안하게 접고, 자, 두 손은 앞으로 나란히. 자, 무릎을 가볍게 접었다 폈다 10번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힘드시면 가만히 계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접힌 무릎을 쭉 펼쳐요. 허벅지가 엄청 힘들어갔죠? 다시 다리를 편안하게 돌려서 툭툭툭. 자, 이제는 봉 양쪽 끝에 살짝 봉을 끼운 거예요. 자, 두 손은 어깨 옆으로 충분히 펼칠 거고요. 자, 오른쪽 발을 봉을 잡은 상태로 살짝 들었다 내리시는 거예요. 많이 들고 버티는 게 아니라 들었다 내리면서 이쪽으로 힘을 실는 거예요. 자, 하나. 그렇죠. 다시 둘. 그렇죠. 놓치면 다시 잡으시면 돼요. 네 개, 한 개만 더요. 다섯 개. 자, 다시 반대쪽 갑니다. 하나, 살짝. 둘, 살짝. 셋, 살짝. 넷, 살짝. 다섯. 어이구, 잘하셨어요. 다시 편안하게 손 내려서 어깨 탈싹탈싹. 아우, 잘하셨어요. 자, 두 발 툴툴툴 털어내시고요. 자, 이제 등에 대고 편안하게 누워서요. 자, 목 뒤쪽하고 경추 풀어줄 거예요. 자, 등 대고 누울 거고요. 자, 봉은 내 머리 뒤쪽으로 돌려서요. 목 뒤쪽에다가 받칠 거예요. 자, 편안하게 누우시고요. 자, 턱이 약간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자, 목이 이렇게 눌려나가지 않도록 살짝. 자, 그 상태로 그대로 어깨 들썩들썩 엉덩이 들썩들썩 두 손은 편안하게 돌려서 하늘. 자, 고개를 부드럽게 도리도리 움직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자, 고개를 오른쪽 옆으로 완전히 기울이세요. 자, 그러면은 오른쪽 귀가 봉에 가서 붙었어요. 자, 옆으로 기울인 상태로 인사하듯이 끄덕끄덕 움직여 볼게요. 하나. 그 목 뒤쪽하고 귀 뒤쪽이 지그시 문질러 주면서 자, 편두통이 있거나 하신 분들에게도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반대쪽으로 기울여서요. 다시 귀가 봉에 거의 붙어 있고요. 인사하듯이 옆을 보고 끄덕끄덕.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습니다. 다시 중앙으로 편안하게 돌아오시고요. 턱을 높이 들고 다시 돌아오세요. 한 번 더 턱을 편안하게 쭉 목의 앞선을 펼치고 다시 돌아왔죠. 자, 고개를 살짝 들어서요. 봉을 어깨 쪽지 바로 위쪽까지 살짝 올렸어요. 그러면 머리 뒤통수가 바닥에 툭 떨어졌고요. 두 손 기지개를 펴서 만세 하시면서 자, 그대로 계셔도 어깨는 굉장히 시원해져요. 하나, 둘, 셋, 넷. 자, 손이 붕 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거든요. 팔 조금 접어서 내가 할 수 있는 편안한 위치에다가 두시면 돼요. 괜찮습니다. 들려 있으셔도 괜찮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을 살짝만 접으시고 너무 바짝 끌어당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대로 엉덩이만 가볍게 들어서 자, 무릎을 살짝 접었다 폈다 하시면서 어깨 위쪽 쪽지를 살짝 흔들어서 풀어줍니다. 자, 무릎만 조금 왔다 갔다 하시면은 봉이 동그랗게 굴러다니는 성질이 있어서 아래 위로 가볍게 문질러 줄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자, 조금 더 올라가시면요. 날개 쪽지 중앙에 가서 붙었고요. 아까 내가 된 데보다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왔어요. 많이 내려가지는 않았고요. 자, 조금 더 내려왔어요. 어깨 제일 위쪽에서보다 살짝 더 내려왔습니다. 자, 그대로 무릎은 살짝 접으시고요. 두 손은 팔꿈치와 팔꿈치를 맞잡을 거예요. 자, 머리 뒤로, 배꼽 아래로. 둘, 아래로, 셋, 아래로, 넷, 아래로, 다섯. 그렇죠. 자, 손의 위치가 바뀌어요. 다시 갔다 옵니다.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한 번 더요. 다섯. 자, 다시 두 다리 쭉 펴고 두 손도 길게 펼치고요. 자, 마시며 기지개. 자, 손등으로 바닥을 스치면서 스치면서 돌아와 옆으로 차렷. 다시 둘, 기지개. 다시 후.
셋, 기지개요. 다시 네 개. 다시 후. 자, 마지막 한 번 더요. 다섯. 다시 회전. 자, 어깨에 힘 잠시 풀고요. 어깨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원을 조금 작게 돌리시는 거예요. 자, 바깥쪽으로 돌아갑니다. 하나. 기에까지 갔다가 돌아오세요. 둘. 다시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다섯. 다시 내립니다. 잘하셨어요. 자, 다시 두 다리는 반으로 접어서 엉덩이 이번에는 높이 올라갈 거고요. 두 손도 기지개 펴 만세할 겁니다. 자, 마시면서 엉덩이를 쭉 끌어올리고 두 손 기지개를 펴서 만세. 내쉬면서 다시 내려가세요. 자, 지금은 골반 쪽에 힘을 써 신경을 쓰시는 게 아니고요. 눌려지는 어깨 쪽에 신경을 쓰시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마시면서 기지개를 쭉 펴면서 만세. 내쉬면서 내려요. 후. 한 번 더 기지개 펴서 만세. 다시 내쉬면서 내려오세요. 잘했습니다. 자, 이제 봉은 다시 오른쪽으로 쑥 밀려나갔고요. 내 손은 봉을 오른쪽 옆으로 편안하게 옆으로. 자, 옆으로 돌아 누웠고요. 내 손으로 앞에 있는 봉을 잡으시고 무릎은 반으로 편안하게 접으시면 돼요. 자, 몸을 조금 더 중앙으로 움직일게요. 자, 옆으로 살짝 겨드랑이 옆에 봉을 걷고 나는 팔베개를 베시고요. 자, 가능하면 무릎을 너무 앞으로 당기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 봉선을 살짝 올려놓고, 자, 앞뒤로 부드럽게. 자, 지금은 앞쪽보다는요, 겨드랑이 뒤쪽으로 조금 더 밀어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봉을 조금 더 겨드랑이 더 아래쪽으로 내려왔어요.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손을 펼쳐서요. 하나 뒤로요. 조금 많이 아파요. 둘, 다섯 개만 갑시다. 셋, 많이 아프시면 조금만 가셔야 돼요. 넷. 자, 여기는 자극을 많이 시켜주지 않기 때문에 조금 아프실 수 있어요. 다섯. 자, 손을 짚고요. 자, 이번에는 고개를 살짝 들어서 손으로 앞뒤로 굴려주시면서 부유방 쪽이에요. 겨드랑이 아래로 있는 부유방 쪽을 가볍게 문질러요.
넷, 다섯. 자, 생각보다 굉장히 아프고 시원하고 해요. 자, 반대쪽이요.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이쪽으로 돌아 놓을게요. 자, 이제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펴서 만세하시고요. 봉을 앞으로 조금 더 끌어왔고요. 자, 다시 한번 편안하게 봉을 잡고, 자, 앞쪽보다는 뒤쪽으로 넘기시면서 천정 보고 손으로 봉을 밀어내면서 천정을 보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천천히 조금만 더 내려오라 그랬죠. 자, 손을 펴고 뒤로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그렇죠. 자, 다시 천천히 앞으로 살짝 기울이신 다음에, 자, 앞뒤로 부드럽게 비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습니다. 자, 손 짚고 그대로 일어나시면 돼요. 아유, 잘하셨어요. 자, 구석구석 오늘 조금 많이 풀어냈습니다. 자, 몸을 편안하게 일으켜서요. 자, 엉덩이 들썩들썩 하시고요. 자, 다시 깍지 긴 손을 만들어 기지개를 한번 쭉 펼쳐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시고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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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게 뻗어서 아래로 툭. 한 번 더요. 깍지 낀 손 멀리 가볍게 움직이시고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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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서 툭. 그렇죠. 어깨를 편안하게. 자, 집에서도 시간 나실 때마다 불편한 데다 대고 스스로 문지르시거나 두드려서 풀어주시면은 굉장히 시원하실 거예요. 자, 두 손 모아 가슴 앞 협장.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